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깊이 듣고 마음속에 새기겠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월 삼일자 오늘이 목요일 예레미야서 말씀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첫 번째 관찰해 보니까요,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전하시는 진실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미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가지고 있는 자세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을 무엇인가 알아듣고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주는 하나님을 원했습니다. 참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도 이렇게 사는 경우가 우리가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 자신도 보면요, 성경 말씀이나 혹은 또 설교 말씀을 듣거나 혹은 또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거나 듣거나 할 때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내가 듣기 싫어하는 얘기를 거북하게 계속적으로 반복하거나 계속적으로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나 선생은 결코 우리를 우리가 찾아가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인기 있는 학원 강사처럼 내가 정말, 아, 정말 격려가 된다. 정말 기분이 좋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살만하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데 우리 하나님이 그 얘기를 지적하고 계시네요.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지 자기가 원하는 말씀을 듣겠다고 덤비는 신앙인은 벌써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버림받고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그 가장 치명적인 그 이들의 삶의 영적인 상태가 바로 여기에서 드러나네요. 그죠? 그래서 사실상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가 아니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이런 태도도 많이 달라지겠습니다. 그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가 되어 있으면은 하나님이 말하는 것 정말 듣기에 거북하는 어떤 말씀이라도 능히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존재해야 된다. 신이 나를 위하여 역사해야 해. 신은 나를 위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해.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라면은 듣고 싶지 않겠죠. 내 원하는 말을 해주는 이야기를 듣게 되니까 참된 선지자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거짓 선지자들을 오히려 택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가 결국은 인생이 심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예레미야가 마지막 기도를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하는 마지막 기도를 합니다. 그 정말 하나님 이렇게 하실 수 없다라고 마지막 기도를 할 때 예레미야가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 어필하고 이 점 때문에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달라고 마지막 기도하는 그 이 마지막의 그 고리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맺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우리 민족에 주신 언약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약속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하신 게 뭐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아, 예레미야가 깨달은 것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가 다 그렇게 원하였던 바알이 완전히 부인당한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 바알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이미 입증이 되었다는 하나님으로부터. 왜요? 비가 오지 않는 것. 하나님의 비, 이 땅의 비는 하나님이 아니고 바알은 능히 내릴 수가 없다는 것으로 다 입증이 되었다. 우리 삶의 이 모든 모습으로 이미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되심이 다 증거가 드러났고 우리 생각하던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입증이 되었는데 이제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 죽이시려 하십니까? 우리와 하신 약속을 하나님 기억하고 살려달라고 매달립니다. 결국은 우리 하나님의 자비로 우리가 사는 거지요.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우리를 향하신 축복의 약속이죠. 사실은 따지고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도망가고 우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지 않고 실족하는 삶을 살고 기뻐하지 않는 생각을 하고 살고 듣고 싶은 얘기를 듣고 살지만 한 가지만 안 하면 되는데 우리가 꼭 한 가지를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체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그래서 내가 나는 그런 하나님이 싫고 나의 이러이러한 생활 규범을 요구하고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가치를 내가 추구해서 사는 인생, 그것은 나는 싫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도록 허락하는 신을 나는 원한다 하는 그것 하나만 우리가 범하지 않을 수 있다면 이스라엘의 죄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하십시다. 전에도 우리 말씀 목사님 생각했던 것이지만요. 과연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의 백, 나의 신이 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나님 그 약속을 내 삶 속에 이루고자 하는데 과연 나는 그 약속을 이루는, 이룬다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정말 생각하고 깨달은 바가 있는가? 우리 하나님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을 뜻하는가 하는 이런 여러 질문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죽도록 정말 손에 넣기 위하여 그리고 이루기 위하여 애쓰고 있는 이것이 과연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해볼 줄 안다면 우리가 오늘 삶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일에 놀라운 그런 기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 삶 가운데 증거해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 세상의 것을 나의 신을 삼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삶의 그 방법을 따라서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걸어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고 계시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겠는가 그 질문하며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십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죄에 대한 탓만 하고 씨름만 한다고 우리가 변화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그 언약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왜 나에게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언약을 가지고 계신가? 왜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은 나의 신이 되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가지시고 나의 삶을 이끌고 계신가를 깊이 묵상할 줄 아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정말 우리를 성공시키시기 원하고 우리의 최고의 인생을 우리에게 살게 하기 위하여서 맺고 계신 언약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그 언약의 길을 걷는 것이 그토록 거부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아버지 앞에 순종하는 아버지 선택을 하지 못하고 있는가를 깊이 질문해 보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결국은 우리가 세상적 욕심, 재물의 욕심 때문에 우리 마음이 다 딴 곳으로 가 있기 때문이 아닌가 질문하고 아버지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용기를 아버지 가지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일방적 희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면, 우리 선택하는 우리는 희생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은 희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를 우리 삶 속에 이루어 주십니다. 주일 성수하는 희생이요, 희생으로 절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실천하신 분은 하나님 앞에 기억하시고 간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헌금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언약, 또 이런 명령, 또 하나님에게 시간을 들여 그 삶을 바치는 헌신의 언약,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반드시 말씀대로 채우시고 또 그리 할 수 있도록 또 역사하신다는 것을 반드시 경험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꼭 우리 이번엔 좋은 선택하고 늘 용기 있는 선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번 걸어가 보십시다.